후드티 몇 개 있냐고요? 후드티는 정말 많아요. 다 그래서 육, 육, 여, 여섯, 일곱 개 있지 않을까? 건욱이 검정색 후드티만 입잖아. 무슨 소리예요? 지금 버블 프사가 회색 후드티인데. 굉장히 모순적이네. 아, 이거 회색이에요. 회색 후드티인데. 야, 이거 누가, 누가 봐도 회색이잖아. 아니, 그래, dark gray. Pigment. 많이 입어서 물 빠진 줄. 어. <laughs> 많이 입어서 물 빠진 줄. 와, 진짜. 뭐, 뭐지? 아, 충격받았어. 아, 충격받았어. 웃겼으니까 봐드릴게요.